안녕하세요. 배승민입니다. 오늘부터 매주 월요일마다 약 10회에 걸쳐가지고 영상을 통한 팔씨름 강의를 진행할 건데요. 물론 격주로 올라올 수도 있기는 해요. 참고로 본 강의는 프로 팔씨름 선수나 top ranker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팔씨름 입문자들 또는 일정 기간 팔씨름을 해왔지만 아직 이론이나 기본 규칙 그리고 올바른 훈련 방법 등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지 못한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팔씨름 입문자들을 위한 첫 번째 강의이기 때문에 팔씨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과 함께 앞으로의 강의 계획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팔씨름은 무엇인가? 첫째로 팔씨름은 스포츠다. 팔씨름은 스포츠다. 이 말을 다르게 해석하자면은 팔씨름은 단순한 힘겨루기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오래전도 아니고 불과 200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사실 팔씨름이 힘겨루기에 더 가까웠어요. 물론 팔씨름이 힘을 기반으로 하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힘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건 더더욱 아니거든요. 팔씨름은 힘, 그러니까 근력뿐만 아니라 기술, 스피드, 그리고 방향, 각도, 움직임, 그리고 선수 개개인의 노하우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신체 활동이고 그래서 스포츠예요. 그럼 스포츠의 사전적 의미만 살펴봐도 기술, 즉 스킬이라는 단어가 언급이 되거든요. 그럼 여기 스포츠, 옥스포드 상에 나와 있는 정의를 보면은 스포츠에 대한 정의예요. An activity, 활동인데 무엇을 포함하고 있는 활동이냐면은 육체적 노력 또는 육체적 고군분투라고도 하는데 육체적 노력과 또는 스킬, 그리고 스킬, 즉 기술을 포함하고 있는 신체적 활동을 우린 스포츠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러면 팔씨름에 기술이 있냐? 예, 기술이 있습니다. 예, 훅, 대표적으로 이제 세 가지를 말하는데 훅, top roll, 프레스 이 세 가지를 대표 기술로 말하죠. 근데 불과 10년 전만 해도 이러한 기술들이 정확하게 사용되지도 않았었고 그리고 사실 이러한 용어 자체가 통용되지 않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훅, top roll, 프레스는 기본이고 side pressure, pressure, dead wrist, supination, pronation 이러한 용어들이 매우 당연시되게 사용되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은 두 번째로 메리엄 웹스터 상에 나와 있는 정의를 한번 볼게요. A contest or game, 대회나 게임인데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은 사람들이 행하는, 즉 특정한 신체적 활동을 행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무엇에 따라서? According to a specific set of rules. 그러면 여기 이제 Rules, 규칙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즉 스포츠는 신체 활동이지만 규칙에 따르는 신체 활동이어야 돼요. 그러면은 그 팔씨름에도 정해진 규칙이 있느냐? 예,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은 제가 조만간에 번역해 놓은 자료를 그립보드에다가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위에서 지금 말한 두 정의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그 팔씨름은 단순한 힘겨루기가 아니라 기술이 수반되는 활동이고, 이러한 활동이 정해진 규칙과 규정에 따라서 이루어지기에 스포츠라고 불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팔씨름은 스포츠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팔씨름은 스포츠다라는 것에 대해서 개념 정리가 되었을 거라고 보고요. 두 번째로 팔씨름은 과학이다. 팔씨름은 과학이다. 여기서 팔씨름이 과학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과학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바로 정보, 즉 데이터입니다. 즉 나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되고 상대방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지만 정확한 문제 해결 방법, 그러니까 상대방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한 답과 그리고 그 답에 따른 정확한 또 결론, 내가 상대방을 그렇게 했을 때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에 대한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과학에서 요구되는 또 한 가지가 뭐죠? 그러한 정보들이 들어왔으면은 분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 선수는 top roll엔 강하고 훅에는 약하대. 이러한 정보를 들었을 때 어떻든 상관없어. 난 그냥 힘으로 밀어붙일 거야. 이러면 스포츠가 아니죠. 그건 정말 힘겨루기고요. 우리가 팔씨름을 스포츠로 이해하고 과학적으로 접근하려면은 그 정보를 분석을 해야 돼요. 상대방이 top roll에 강한 선수야? 그러면 내가 그거를 훅으로 받아쳐볼까? 아니면 top roll로 같이 해볼까? Top roll로 하면은 슬립 아웃이 날 수 있을 거고, 슬립 아웃이 나게 되면은 스트랩 존이 될 것이고, 스트랩 존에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러이러한 부분인데 내가 만약에 불리하게 묶였을 때는 심판한테 어떻게 어필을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매우 꼼꼼하고 매우 철저하게 분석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정보를 얻고 분석을 하는 거를 스포츠에 있어가지고는 전략 또는 전술이라고 하는데요. 이전에 언급했듯이 팔씨름은 기술과 규칙이 동반되기에 스포츠라고 불릴 수 있는 거고, 스포츠이기에 전략과 전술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씨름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팔씨름이 해볼 만한 거고요. 정리하자면은 팔씨름은 스포츠고 팔씨름은 과학이라는 것, 이 두 가지를 확실히 인지하고 이제 앞으로 할 강의를 여러분이 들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화이트보드가 하나다 보니까 잠시 녹화가 중단됐었고요.
자, 그러면 앞으로의 강의 계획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계획으로는 강의를 크게 세 시즌으로 나눠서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 우선 시즌 1은 앞서 언급했듯이 팔씨름 입문자들을 위한 팔씨름학 개론에 해당해요. 총 10부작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시즌 2는 팔씨름 중급자들을 위한 내용, 그리고 시즌 3는 프로 팔씨름 선수, 그리고 팔씨름 고급자들을 위한 내용으로 한번 채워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시즌 1에서 다룰 내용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 첫 번째는 이 전까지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죠. 오늘 강의에 해당하는 팔씨름은 스포츠고 과학이다. 예, 다 다뤘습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 같은 경우에는 팔씨름이 스포츠고 과학이기 때문에 뭐 기술, 훈련 방법, 프로그램 이런 걸 얘기하기 전에 먼저 규칙과 규정에 대해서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강의를 팔씨름의 규칙과 규정으로 정해봤고요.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강의가 팔씨름의 기술에 해당하는 강의인데, 네 번째가 훅, 다섯 번째가 top roll, 여섯 번째가 프레스예요. 세 번째는 훅, top roll, 프레스를 얘기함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필요한 용어들이 있고 그 뭐 방향이라든지 각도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또 방향에 대해서 우리가 개념 정리를 하고 그리고 어떤 움직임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이 세 번째 강의가 되겠고요. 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강의가 이제 팔씨름의 기술에 관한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에서 얘기한 훅, top roll, 프레스를 어떻게 훈련할 수 있는지, 어떻게 연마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요. 그래서 7번, 8번, 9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기술에 대해서도 얘기를 마쳤고 훈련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다 한 이후에 훈련 프로그램, 그리고 어떻게 보면 훈련보다 더 중요할 수 있는 휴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그 시즌 1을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예. 그러면 이상으로 시즌 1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